예진이가 돼줄게. 아, 도그 너무한다. 나한테는 안 주더니. 응? 어, 얼굴 공개 안 하고 다른 데를 깔게요. 그렇다고 내가 뭐 법방을 하겠다는 건 아니에요. 이것은 컨셉이에요. 아, 그리고 약간의 노출증도 좀 있어요. 빙고! 근데 이상하게 얼굴에는 노출증이 없어. 나 얼공하면 나 저기 아프리카 간다니까? 많이 많이 먹어, 화이팅! 오빠 한치 맛있어? 마이다스 다시 가라고? 여러분 아주 가고 싶은 데가 많구나? 아, 어, 더 올려서 베팅해봐야지. 아, 씨. 내가 오늘은 내가 안 나간다, 내가. 나 여기서 다섯 판 이상 할 거야. 쉽게 나가주지 않지. 시드가 조금 녹는 한이 있더라도 안 나간다. 가자, 첫 판부터. 오만 천 원 나쁘지 않아. 아, 제발! 와일드! 빤스러운! <laughs> 안 돼! 내가 뻥 빼주면 다른 사람이 줍줍한다고! 나 여기서 한 다섯 판 이상 할 거야. 아씨. 와, 진짜 더럽게 안 되네요. 자, 그래도 계속 돌릴게요. 되겠지. 여유롭게 지켜보자. 아, 맞아. 열어야지. 에이. 나도 오징어 위치 마음에 안 들어. 근데 혹시 내가 이렇게 뻥을 실컷 빼주고 나가면 또 줄까봐. 어, 미치겠는 거야, 요새는. 혹시 이림님 줍줍팀 아니지? <laughs> 나 내보내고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아, 웃겨라.
아, 나는, 나는 저렇게 못된 말 하는 오빠도 좋아. 왠 줄 알아? 내가 인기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잖아. Good? Nice? 어? 도그 가서 백삼십 먹고 나, 아우, 잠깐, 페로는 사랑이다, 오빠. <laughs> 제가요, 절 따라다니는 줍줍팀이 있다니까, 이래서. 잘했어요, 오빠. 나 그 결론 나 이 방에서 안 나가. 안 나가! 팔백이십 봤잖아. 그러긴 그래. 그래도 나 안 나가, 씨. 나 몇 판 더 한다. 지금 하루에 한 번은 감사 인사를 듣는 것 같아. 가자, 크라켄. 아, 한 아홉 개 주지. 나쁜 말은 니자가 못 참아. 니자 또 팔짱 끼고 이러고 있겠구나. 어머! 이게 웬 말이냐고. 아, 나도 지금 도망가야 되나 사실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어. 어? 말썽쟁이 샬롬이 오빠, 그게 무슨 말이야? 지금 도그 개뽀록 터졌다니? 도그 뭐 터졌어? 진짜 더? 나 지금 감사 인사 드-, 받았어요. 나 줍줍팀이 있어, 진짜. 가자, 예진아. 줍줍팀이 죽기 전에 <laughs> 네가 먼저 해라, 예진아. 자, 예진아 힘내. 힘을 내요, 슈퍼 파워. 아, 나 진짜 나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하... 아니, 아, 이거 한 열 판, 열 판까지 걸어야 나올 각인데? 야, 이거 큰일 났네. 한 판만 더 하고 나가야 되나? 빤스런인가? 큰일 났네.